안녕하세요. 강남애플부동산중개법인의 최현성입니다. 제가 지금 강남구 도곡동에 나와 있는데요. 제 뒤로 바로 보이는 건물을 소개하기 위해서 나와 있습니다. 본 건물은 현재 경매로 9월달에 나왔다가 1회 유찰되고 현재 경매 진행 연기 신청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최초 경매 감정가는 154억 6,600만원 정도였고요. 1회 유찰되어서 최저 매각가 123억 7천만원에서 현재 경매 진행 연기 신청되어 있습니다. 대지 면적은 150평이고요. 그리고 연면적은 343평입니다. 그럼 본 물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물의 외관을 보고 계십니다. 1층부터 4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하가 없습니다. 지상 1층은 81평, 지상 2층, 3층, 4층은 각 87평으로 동일하게 건물이 지어졌습니다. 주차장은 자주식으로 앞에 13대가 주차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주차 부분에서는 상당히 편의성을 제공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건물의 측면입니다. 지금 제가 도로가로 걸어 나가는 곳은 이제 논현로이고요. 현재 건물 주변의 매각 사례를 말씀드리면 도곡동 518의 4번지 이제 이고요. 거기 대지 면적은 140.8평, 그리고 매매 금액은 150억이었습니다. 현재 앞에 보이는 순리대로라는 일반 음식점으로 유명했던 곳입니다. 본 건물에 대해서 이제 장점과 단점을 말씀을 드리면, 먼저 단점을 말씀을 드리면 이제 지하가 없다는 부분이 다소 아쉽고요. 엘리베이터가 없다는 부분 또한 아쉽습니다. 다만 장점으로 뽑자고 하면 이제 북도로 코너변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건물 신축 시에 일조권 부분에서 유리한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대지 면적 150평이라는 규모는 건물을 짓기에 이제 안정적으로 인 수준의 이제 대지 평수라고 볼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또한 이제 매봉역 그리고 이제 신분당선 양재역과 이제 도보거리에 위치하고요. 그리고 논현로와 접근성이 아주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중교통 부분은 양호하고요. 그리고 이제 주차장이 상당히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사옥으로 쓰시거나 이제 임대하기에도 이제 좋은 규모라고 보여집니다. 또한 본 건물은 전용률이 상당히 높게 나왔습니다. 지금 2층, 3층, 4층 87평이고요. 그리고 1층은 81평인데 여기에 전용률 90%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계단, 복도, 화장실만 빠지기 때문에 전용률은 상당히 높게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본 건물은 현재 1회 유찰되어 있는 상태에서 경매 진행 연기 신청되어 있고요. 본 건물의 소유주는 이제 매매가와 적정하게 제시하시는 분과 협의를 통해서 매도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본 건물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명도 상황, 임차 상황 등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연락을 주시면 좀 더 상세하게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